어, 임광빈 위원님, 이런 구간에는 어떤 종목을 눈여겨보는 게 좋을까요?
네. 어, 지금 같은 경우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어, 나는 지금 당장 단기 매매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끌고 가야 되는가? 아니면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가?
예.
많은 고민을 하실 텐데 우선은 종목으로 보자면 동국산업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동국산업 이후에 제가 추가적인 코멘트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종목은 철강 가격 관련된 상승 어, 나왔을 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구월 달에 레벨업이 된 종목이죠. 그런데 지수가 빠짐으로 인해서 거래량 없이 빠졌죠. 이런 종목들은 지수가 빨간불이 들어왔었을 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이고 시장에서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종목은 자회사로 현재 풍력 관련된 사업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고, 차트 보시게 되면 이 구간대가 상승이 났던 자리예요. 이 상승 났을 때 거래량이 아주 많았었죠. 떨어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이 빠졌기 때문인데 정배열의 우상향의 종목들 시장이 반등 났을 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혹시 오천 원 이상에서 이 종목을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사천 원대 초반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고, 자, 이 종목은 당장 오를 수도 있지만 천천히 우상향을 보이면서 오천 원대까지 다시 한 번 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는 오천오백 원, 손절은 삼천팔백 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 구간대 무리해서 새로운 종목을 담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무리는 조금 아니고 동국산업 지금 구간에서 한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 노려보는 전략으로서 체크해 주셨습니다. 전달 주신 코멘트도 잘 소화를 해볼게요. 이어서 급등왕 위원께서 주목하고 있는 종목도 들어볼까요, 위원님?
네, 그 셀루메드라는 종목인데요. 네, 바이오주입니다.
셀루메드. 예.
아, 일단 이 종목 중요한 포인트 두 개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일단 국내 그 대표적인 인공관절 관련 그 종목인데요. 일단 그 글로벌, 그 세계에 보면은 인공관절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약 사십이조 시장으로 상당히 큰 시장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이 회사가 수술 그 로봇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는데요. 수술용 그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 기준 봤을 때 약 이십조 정도 시장입니다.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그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바로 차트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어, 지난번 이 구간에서 상승할 때 상한가 나왔죠. 그게 바로 인공관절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상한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조정을 보였죠. 직전 저점까지 내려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직전 저점단에 대해서 어, 지지력 확인하면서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요. 내일 시초 접근 가능한데 추격보다는 하여간 그 보합선 전후 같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오천오백 원 설정해드리고 네, 손절 라인은 네, 삼천오백 원으로 설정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무래도 바이오에 대한 투심이 좀 개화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목표가 오천오백 원 셀루메드 잡아주셨습니다.